皆さん、こんばんは。
こんばんは皆さん. 자, 큐 이백이십이. 다양한 전화에 대한 상황들이 나와 있어요. 전화가 왔는데 무슨 소리인지 모를 수도 있죠.
そうですね。
잡음이 있거나 뭐 소리가 멀거나 어떻게 돼서 자, 어떻게 될까요, 선생님?
ミヌさん。
이렇게 되는 경우죠.
そういう意味ですね。
네.
上手でした。
뭐 <laughs> 네, 효과음 잘하죠.
そう、すごいです。
예, 이렇게 하는데 자, 그러면은 상대방이 무슨 소리인지 모르니까 뭐 이름은 들었는데 뭐라고 뭐라고 했어요. 그죠? 그럴 때 죄송한데요. 잘 안 들리는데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라는 의미로 어떻게 할까요?
すみません。よく聞こえなかったんですが、もう一度お願いします。
聞こえる라고 하는 게 들리는 거죠. 그죠? 잘 들리지 않는 거니까 よく聞こえなかったんですが 잘 들리지 않았습니다만이 됩니다. 한 번 더 부탁할게요. 라고 해서 もう一度お願いします.
そうですね。
네, 한 번 더 부탁드릴게요. 라고 얘기를 하면 그쪽에서 이제 또 뭐라고 뭐라고 얘기하겠죠.
そうです。
네. 또는요, 감이 좀 먼 것 같다. 이런 표현도 필요해요.
そう。
감이 좀 먼 것 같은데 한 번 더 말씀 부탁드릴게요. 하는 거 어떻게 할까요?
電話が遠いようなんですが、もう一度言ってもらえますか？
電話が遠いようなんですがようだ라고 하는 게 뭐뭐인 것 같다잖아요. 이 형용사니까 그냥 붙었죠. 그래서 電話が遠い, 전화가 멀다. 우리랑 비슷하네요.
同じです ね。
예, 우리도 감이 먼데 이렇게 하거든요.
うん。
電話が遠いようなんですが、もう一度 한 번 더 言ってもらえますか。ってもらう 앞에서 나왔었죠? 뭐뭐에 받을 수 있냐라고 하니까 言っていただけますか도 되겠죠, 당연히.
もちろんそうですよね。
계속 반복하다 보면 들, 들으시니까 아, 맞다 이렇게 되실 것 같아요.
うん。そうですね。
음. 어, 전화가 먼 것도 있는데 그냥 소리가 너무 작게 들려요. 너무 머니까 소리가 너무 작을 때도 있죠.
うん。うん。
그래서 소리가 멀어서요 잘 안 들리는데 끊고 다시 걸게요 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う ん。
아니면 끊고 다시 걸어주세요로 할까요, 이번에는? 네, 어떻게 할까요, 선생님?
うん。一として、もう、そう、他の表現を。あるかよ。
네, 네, 그러셔도 되고요.
はい。
자,
声が遠くてよく聞こえません。一度切ってまたかけます。または、一度切ってまたかけてください。
자, 네. 声が遠くて 소리가 멀어서 よく聞こえません. 잘 들리지 않는데요. 한 번 더, 一度切って 끊고 また 또 かけます 걸겠습니다도 되고요. 예를 들면은 저쪽에선 잘 들릴 수도 있어요.
うーん、そうで すね。
그쵸? 그런 경우 있잖아요.
うん。
자기는 막 잡음이 들리는데 상대방은 잘 들리는 거죠. 그럴 때는 어, 소리가 좀 멀어서 잘 안 들리는 것 같으니까 다시 한번 걸겠습니다도 되고 아니면 이쪽에서 그냥 소리가 잘 멀어서 안 들리니까 한번 끊고 다시 걸어주세요.
うん。
またかけてください도 되고.
うん、そうですね。
예, 둘 다 되네요. 그죠? 음. 또 시끄러울 수도 있죠.
そうです。
그러니까 뭐 소리가 들리긴 들리는데 띄엄띄엄 들리거나 막 섞여서 들릴 때 시끄러워서 잘 안 들려요 라고 하고 나중에 이쪽에서 다시 걸게요 라고 하는 거 어떻게 할까요?
うるさくてよく聞こえないんですが、後でこちらからかけ直します。
うるさくて,うるさい라고 하는 게 시끄러운 거죠. よく聞こえないんですが,ないんです라고 끊어야 되죠. 잘 들리지 않는, 않습니다만 이라고 해도 되고, 않습니다도 되고, 後で 후에, こちらから 이쪽에서 かけ直します.かけ直す가 다시 거는 거죠.
そうですね。そうですね。そうですね。
かける가 걸다고요. 直す가 고치는 거니까 다시 고쳐서 거니까 다시 걸다가 되겠죠. かけ直します라고 하시면 되겠죠. 어렵진 않은데 이게 또 막상 전화해서 이렇게 되면요. 아, 일본어로 뭐라고 그랬지? 다시 걸다가 뭐지? 되게 어려워요.
うーん。
그래서 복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はい。
자, 전화가 왔어요. 따릉따릉 착착 받았는데 저쪽에서 미누상 막 이렇게 돼요.
うん。
예? 이렇게 되죠.
そうですね。
그럴 때 아이고 미안한데 잘 안 들려요. 다시 한번 부탁드려요. 어떻게 한다고요?
すみません。よく聞こえなかったんですが、もう一度お願いします。
크, 저는 막 너무 긴박하게 얘기했는데 선생님 너무 차분하게 すみません 이렇게 예쁘게 얘기하시네요. 저는 되게 촐싹맞게 했는데.
ね、性格が。
아, 성격이.
え
<laughs> 저 지금 디스하시는 거예요? <laughs> 자, すみません. 죄송한데요. よく聞こえなかったんですが 잘 들리지 않았대요. 들리지 않는데요. もう一度 한 번 더 お願いします 부탁할게요. 라고 했는데도 안 들려요.
ー、う ん。
뭐라고 했는지 안 들리면 이제 곤란하겠지만 그러면 뭐 다시 걸어주세요. 이렇게 하고 끊을 수밖에 없죠.
そうですね。
네, 그쵸. 그냥 すみません 하고 끊거나 그런 수밖에 없는데 감이 먼 경우도 있어요. 소리가 안 들린다기보다는 그러니까 좀 들리는 듯 하는데 자, 작게 들렸을 때 전화감이 먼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는 어떻게 한다고요?
うん。うん。電話が遠いようなんですが、もう一度言ってもらえますか？
電話が遠いようなんですが遠い라는 게 멀다죠. 먼 것 같은데 그냥 그러고 끝내도 될 것 같아요.
そうですね。
그죠? 電話が遠いようなんですが 라고 하면 저쪽에서 뭐라고 얘기하겠죠.
うん。
네, もう一度,一度言ってもらえますか? 한 번 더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라고 쓸 수 있고 또는요 그냥 끊고 다시 걸어주세요. 어떻게 할까요? 끊고 다시 걸어주세요.
걸어주세요。はい。
음.
声が遠くてよく聞こえません。一度切ってまたかけてください。
그렇죠. 그냥 뭐 안 들리니까 답답하니까 일단 시간 뭐 끌지 말고 電話が遠いようなんですが一度切ってまたかけてください 라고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아니면 소리가 멀다라는 거는 어떻게 하죠? 소리가 멀다.
声が遠くて。
네. 声が遠くて, 声라고 하는 건 목소리죠. 아, 갑자기 생각났는데 소리라고 하면 오토도 있어요.
音がありますね。
네. 오토는요, 이런 소리죠. 딱딱딱 이런 거, 이런 거.
そうですね。
그죠? 이런 소리고요. 声는 사람의 목소리예요. 그죠?
動物もあります。
그쵸. 동물의 목소리도 그렇죠. 그래서 소리는 그냥 그런 소리. 그 다음에 사람이나 동물의 소리는 声라고 하셔야 됩니다. 구별하셔야 되죠.
そうですね。
音が遠くて라고 하지 않죠.
声が遠く。
네, 声が遠くて라고 쓸 수 있다. 기억해 두시고요.
はい。
어, 시끄럽다라고 하는 거 어떻게 한다고요?
うるさくてよく聞こえないんです。
음. うるさくてよく聞こえないんです 이렇게 외워두시면 되고, 이쪽에서 다시 걸어요. 어떻게 할까요?
後でこちらからかけ直します。
こちらからかけ直します 하면 이쪽에 다시 걸겠습니다가 된다. 표현 잘 기억해 두셨다가 꼭 이 사용해 보시면 좋겠어요.
はい。
그렇죠. 물론 전화 상태가 좋으면 좋고.
そうですね。
네, 다음에 또 전화에 대한 걸로 돌아오겠습니다. 미나상 바이바이.
さよなら。